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삶을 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스물다섯 살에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아, 목회를 해야겠다라는 어, 부르심을 받고 그 스물다섯 살에 신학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재수를 했습니다. 어, 당시에 다니고 있던 일반 대학을 자퇴를 하고 어, 신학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재수학원 종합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침부터 어, 저녁 열 시까지 어, 야자를 하는 고삼과 똑같은 생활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오후까지는 수업을 듣고 오후부터 열 시까지 야자를 하는 고삼 생활을 일 년 더 했습니다. 제가 재수를 시작을 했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신학대학을 가는데 그때까지 한 번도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끝까지 읽은 적이 한 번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그래도 내가 신학대학을 가는데 성경 한번 읽어야지 라고 결심을 해서 야자를 하기 전에 꼭 한 시간씩 성경을 읽고 성경을 읽은 다음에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창세기부터 쭉 읽는데 레위기에 와서 레위기가 얼마나 재미가 없고 지루했는지 모릅니다. 아마도 성경 통독을 하시면서 저와 비슷한 경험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지금 하지도 않는 그 제사들이 왜 이렇게 반복되는지, 또 지금 지키지도 않는 율법들이 왜 그렇게 구체적으로 쓰였는지 참 지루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어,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 인류의 역사가 어떻게 흐르는지 보여주십니다. 또 출애굽기를 통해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애굽을 탈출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지 그 과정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레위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살아갈 인생의 사용 설명서와 같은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자제품을 사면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모니터를 사면 이 모니터의 그 선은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 파워선 어떻게 연결하는지, 또 컴퓨터와는 어느 선으로 어떤 부위 연결하고 파워는 어떻게 켜는지, 또 설정은 어떻게 하는지 사용 설명서를 잘 읽어봐야 그 모니터를 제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사용 설명서를 꼼꼼하게 잘 읽어봐야 이 전자제품이나 모니터 같은 것들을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레위기는 이처럼 우리 인간들을 향하여서 너희들 이렇게 살아라라는 어, 사용 설명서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그러면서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 이렇게 죄를 용서받아야 한다 하면서 죄 용서받는 방법을 알려주셨고요. 또 제사 드리는 방법, 또 우리가 부정하였을 때 정결해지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어, 특별히 레위기 십팔 장을 보면은 우리가 저질러서는 안 되는 죄악들, 우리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금지되는 죄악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십팔 장에, 레위기 십팔 장에 나오는 죄들을 보면은 대부분이 성적인 죄악들이에요. 뭐 가족 간의 동침하는 근친상간이 기록되어 있고요. 또, 어, 결혼한 사람이 그 결혼 외에 다른 남자나 다른 여자와 잠자리를 하는 그런 외도, 또 동성 간에 잠자리하는 동성애, 또 사람을 제물로 해서 제사드리는 인신제사, 또 동물들과 수간하는, 어, 그런 성적인 죄악들을 쭉 나열하면서 너희들 이와 같은 죄들을 짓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레위기 십팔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어, 죄악들을 쭉 나열한 이후에 너희들 이 죄악들 짓지 마. 너희가 있기 전에 있던 그 주민들도 그 죄악을 지-, 지어서 더러워졌다. 너희들도 만약에 그 동일한 죄를 범하면 똑같이 그 땅이 너희를 토할 것이고 너희들은 백성 중에서 끊어질 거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떠한 죄악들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뭐 근친상간, 가족 간의 동침, 또 외도, 또 동성애, 또 사람을 제물로 해서 제사하는 것, 동물과 관계를 갖는 것입니다. 이런 죄들은요, 오늘날도 짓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당시 이 레위기 말씀을 받았던 유대인들도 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 이 죄악들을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친상간도 많은 이들이 하지 않았을 것이고, 외도나 동성애, 인신제사, 동물과의 수간, 대부분의 레위인들이, 유대인들이 이 죄를 짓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야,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레위기 십팔 장의 말씀 저지른 거 하나도 없어. 나는 깨끗해. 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 나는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한 것 하나도 하지 않았어. 나는 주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있어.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조금 전에 제가 나열한 그 레위기 십팔 장의 죄악을 듣고서도 음, 나 한 번도 그 죄 안 졌는데, 나는 근친상간 한 적도 없고, 나는 동성애도 한 적이 없고, 나는 사람을 제물로 해서 제사를 드린 적도 없어. 아마 대부분이 이와 같은 말씀에 공감을 하실 것입니다. 이런 죄악들을 대부분 저지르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들, 아 그래? 나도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 잘 지키고 있네. 레위기 십팔 장의 말씀 어기지 않았으니까 나는 그래도 말씀을 잘 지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레위기 십팔 장의 말씀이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죄악들이라면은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그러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속성들이 있어요. 이 속성들 중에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고 피조물들은 갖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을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전지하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아무리 우리들의 이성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우리의 아는 것은 제한이 있죠. 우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모르고 우리는 우주의 시작을 어떤 가설을 통해 추측할 뿐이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르는 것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님만이 전지하셔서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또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불가능한 것도 굉장히 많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왜? 오직 그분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하나님 어디에든 계시죠. 우리는 유한한 육신 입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으면은 지구 반대편에 가 있을 수가 없지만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도 계시고 또 각 가정에서 예배하고 있는 성도님들의 집에게도 계시고 또 우리가 얼마 전에 선교를 갔다 또 네팔이나 인도네시아, 일본, 태국, 대만에 있는 그 교회에도 주님은 동시에 다 계십니다. 또 오직 하나님은 영원하세요. 이런 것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속성들이에요. 반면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속성들을 우리에게 나눠주신 것들이 있어요. 마치 어, 자녀들이 부모님을 닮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피조물들에게 나눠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유해 주셨다 해서 이것을 공유적 속성이라고 해요. 대표적인 게 의로움이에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우리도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도 의로운 존재가 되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 선하신 하나님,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도 선한 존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거룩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함이기 때문이다. 공유적 속성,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들 우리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한 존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건 명령이죠. 명령이죠. 너희는 거룩하라라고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거룩이란 무엇입니까? 목소리를 점잖게 깔고 항상 할렐루야라 말을 하면서 웃으고 천천히 다니는 게 거룩입니까? 아니에요. 그건 그냥 점잖은 거예요. 거룩은요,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레위기 십팔 장에 나온 그 무수한 성적인 죄악들을 내가 짓지 않았어 라고 거룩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 성적인 죄악들은요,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도 다 범하지 않고 사는 것들이에요. 거룩은 다르게 사는 겁니다. 어, 한때 이랜드 회장인 그 박성수 회장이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크리스천 정신에 따라 기업을 운영, 운영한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 그 이랜드의 행보가 좀 변한 것 같아요. 노동자들의 인권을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육 년도에 비정규직 보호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이 비정규직 보호법에 따르면 비정규직 사원을 이 년 이상 고용할 경우 이 비정규직 사원을 정규직으로 바꿔줘야 하는 그 법안이 통과가 된 거예요. 이 법이 통과되자마자 법 시행을 얼마 앞두고 이랜드에서 이 년 가까이 어, 일해온 고-, 고용자들을 대부분 해고했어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실업자 신세가 된 거죠. 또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도까지 약 사만여 명의 근로자에게 임금 팔십삼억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야, 기업은, 어, 그들의 어떤 이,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이 바로 기업이야. 자본주의 정신에 따라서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남긴 결정인데 뭐가 잘못됐냐라고 말합니다.
세상적인 논리로는 별 잘못된 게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레위기 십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아멘. 하나님께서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제때 주라고 명하셨습니다. 기독교 정신으로 무장했다고 말하는 이랜드가 그러지 않았어요. 그냥 어떻게 한 거예요? 철저히 자본주의 정신에 따라서 기업의 이윤을 극대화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윤을 극대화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랜드는 회사가 또 나아가서 박성선 회장이 욕을 먹게 된 거죠. 거룩은 뭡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성공을 위해 타인의 자유를 침해합니다. 다른 사람의 머리를 짓밟고 올라서기만 하면 돼요. 돈만 많이 벌기 위해서 자본주의 정신에 따라 내 배만 불리면 됩니다. 노동자들은 법의 테두리 안에서 언제든 잘라도 돼요. 법만 어기지 않으면 돼요. 근데 거룩한 삶은 뭐예요? 그들과 다르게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의 가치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가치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요, 예수 믿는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 때로는 거룩하게 살려면 손해를 감수해야 돼요. 왜? 자본주의 정신에 따라 위배되는 그런 삶의 선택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왜 많은 크리스천이 이 빵에 오릅니까? 하나님께서는 거룩해, 거룩하게 살라 명하셨는데 거룩하게 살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어떤 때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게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제가 전도하면서 만난 많은 사람 중에 예수 안 믿는 이유가 교회를 정말로 열심히 다니는 그 지인한테서 사기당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을 당해서 자기는 교회 근처에도 얼씬도 하지 않는다라는 사람을 정말로 많이 만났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교회 다니는 크리스천, 성도라는 꼬리표만 떼어버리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차이가 없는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조금만 내 마음에 안 들면 짜증내고, 아, 성령님도 내 승질을 못 고치면서 동일하게 화를 내고 내 성격대로 내 성질대로 그대로 이전과 동일하게 행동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내 필요에 따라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녀의 진학과 취업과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 담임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해답입니다라는 시리즈의 말씀을 통해 설교하신 것처럼 내 필요를 따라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은 결국엔 예수님을 다 떠나갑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내 필요가 채워지면 야, 더 이상 예수님 필요 없어. 그래서 떠나가고, 혹이라도 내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야, 예수님이 내 주머니 채워주지 않나 보다, 다른 신 찾아가야겠다 라고 또 떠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가짜 믿음입니다. 아무리 어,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아무리 많은 헌금을 내었어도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건 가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내 삶의 경제력이 십인데 예수 믿고 복받아 경제력이 십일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오히려 그 반대예요. 내 경제력이 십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었는데 마이너스가 돼서 경제력이 구가 되었어요. 아니, 예수님 믿었는데 경제력이 반토막 나서 오가 되었어요. 너 예수 믿으면 이렇게 가난해지는데 정말 예수 믿을래? 건강했던 내 육신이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 오히려 더 쇠약해졌어요. 너 그래도 진짜 예수님 믿을래? 네 삶에 정말 예수가 필요하니? 네, 제 삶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거룩한 삶과 하나님을 위한 손해를 감수하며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진짜 믿음을 갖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나라는 존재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아야 돼요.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자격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자격에 백분의 일, 아니 정말 천만분의 일도 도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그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을요, 제대로 지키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단순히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듣고 나 도둑질한 지 한 번도 없는데, 이 말씀이 단순히 표면적으로 타인의 물건을 가로챈 것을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속에 담긴 그 참뜻이 무엇입니까? 탐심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물질적인 것이나 다른 사람의 아내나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소유물이나 탐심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가운데는 어떻습니까? 시도 때도 없이 탐심과 다른 것을 탐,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는 마음이 솟아나죠. 오죽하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겠습니까? 레위기 십구 장 팔, 어, 십팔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은 또 우리에게 명령 주셨죠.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정말로 이 레위기 말씀처럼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하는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말고는요, 이웃을 정말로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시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모든 사람은 철저히 자기를 최고로 사랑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다리가 부러진 것 고통보다 내 손가락 끝에 박힌 가시의 따끔함이 더 아픈 게 바로 우리예요.
로마서 오 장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무슨 말씀입니까? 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친다고 하니까 죄를 더 많이 져서 은혜를 더 많이 받아야 되나? 그 말씀입니까? 우리는요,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특별히 레위기 십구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나라는 존재는 이 말씀 정말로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있구나, 나야말로 정말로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주신 그 작은 명령 하나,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또 도둑질하지 말라는 그 작은 명령 하나조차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레위기를 주신 이유는 보면서 나 이 죄 이 안 지었는데, 나 깨끗한데, 나 주님 말씀 잘 지키고 있는데, 나 꽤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달으라는 거예요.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은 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래요. 형제를. 그런데 우리 안에는요, 가족, 정말로 형제 안에 마음으로 미워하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특별히 우리는 교회 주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형제고 자매인 그 성도들 때문에 마음으로 미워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야, 나 저 권사 때문에 시험 들었어. 모모 집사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 안 나가. 정말로 말 그대로 밥맛 없어. 얼마나 이런 경우가 많습니까? 레위기를 읽으면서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말씀을 잘 지키고 있어, 이것을 깨달은 것이 아니라 나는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 말씀 이것 하나조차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죄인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은 어디로 갑니까? 죄인임을 깨달은 사람은요, 해결책을 찾아갑니다. 그 해결책이 무엇입니까? 죄사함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성경은 그를 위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도덕과 윤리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얼마나 큰 죄인인지 깨닫고 죄의 해결책인 예수님께 나아가라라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계속해서 그 복음과 예수님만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 사람에게는요, 솔직히 예수님 필요가 없어요. 예수? 그거 믿으면 뭐 밥이 나와, 쌀이 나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청해요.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의 초청에 응하여서 식사를 하십니다. 어, 그 당시 바리새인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존경받는 종교인이죠. 우리는 뭐 설교를 통해서 바리새인 나쁜 놈이다 들어서 인식이 있어요. 아, 바리새인 나쁜 놈, 나쁜 놈들 정말로 외식하는 자들이고 율법주의고. 그러나 그 당시 시선에서 바리새인들은요, 굉장히 탁월한 종교인들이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정말로 철저하게 십일조를 드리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존경했어요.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의 집에 머무른다는 소식을 한 여인이 듣습니다. 그 여인이 듣고 이 죄가 정말로 많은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가요. 그래서 어, 이 여인이 예수님 곁에서 눈물로 발을 적셔요. 그리고 눈물로 적신 그 발을 자신의 머리털로 깨끗이 닦습니다. 그리고 발에 입맞추고 값비싼 향유를 붓습니다. 그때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이 속으로 생각을 해요. 야, 내가 초청한 이 예수라는 자가 정말로 선지자라면은 이 앞에 있는 여인이 얼마나 더러운 여인인지 알 텐데 저러고 있을까라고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세요. 베드로야, 한 사람은 오천만 원을 빚졌고 한 사람은 오백만 원을 빚졌는데 둘 다 너무 가난해서 갚을 돈이 없단다. 그것을 불쌍히 여긴 주인이 둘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둘 중에 누가 더 주인을 사랑하겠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마태복음 칠 장 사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오백만 원을 빚을 탕감받은 사람도 주인에게 고맙긴 하죠. 그러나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 그 돈? 그까짓 거 내가 얼마든지 갚을 수 있는 건데 그래도 주인이 갚아줬으니까 고맙네. 그 정도로 끝납니다. 반면에 오백만 원이 아닌 오천만 원, 아니 그것보다 더 큰 오억, 그것보다 더 큰 돈을 빚을 진 사람이 주인을 통해서 탕감받았을 때 주인을 더 사랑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은 자신의 능력으로 그 빚을 갚을 수 없는 걸 알아요. 자신이 갚을 수 없는 그 능력의 빚을 주인이 갚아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갚아준, 탕감해준 그 빚이 너무도 감사해서 눈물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자신의 어마어마하게 빚을 탕감받은 주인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인을 위해서 목숨조차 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한 분은 주님을 만나기 전에 굉장히 주님을 향해서 기독교에 대해 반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 적대감을 갖고 살았습니다.
정말로 안티 기독교인을 살았어요. 근데 그분이 주님을 만난 이후에 깨닫게 된 거예요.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삶이 얼마나 잘못되었고 죄인인지 깨닫게 되었고, 그 죄인을 받아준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어찌나 큰지 깨닫게 된 거예요. 조금이나마 그 주님의 사랑에 갚기 위해서 그런 기도를 계속했다는 거예요. 주님, 제가 그동안 지었던 죄 어떻게 주님께 갚겠습니까? 조금이나마 주님께 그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 주님, 저 순교하게 해주세요. 제발 좀 순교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죄가 정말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는 것을 깨닫고 그 탕감받은 은혜의 크기 얼마나 큰 것인지 아는 사람이 주님께 정말로 눈물로 나아가서 정말 목숨조차 바꿔서 감사할 수 있는 고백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혹시 감사가 없으십니까? 감사가 없다면 왜 감사가 없어요? 내가 탕감받은 죄가 얼마나 큰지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진심과 마음을 다해 정말 목숨을 바쳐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고백이 나오십니까? 하박국의 고백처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정말로 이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과 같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십니까? 우리의 사업이 실패하고 자녀가 입시와 취업에 낙방하고 내 통장의 잔고는 빠져나가고 냉장고에 먹을 것이 없고 빚이 내 목덜미를 조여와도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정말로 이 고백이 나오십니까? 내가 탕감받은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달은 사람만이 예수님을 정말로 진심을 다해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내 죄가 얼마나 많은지 깨달은 사람이 용서받은 크기에 감사해서 무화과나무에 정말로 어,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와 염소가 없어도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아직까지 나는 그렇게 죄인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왜 죄인 중에 괴수일까 깨닫지 못하셨다면 계속해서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점검하고 말씀을 읽고 또 담임 목사님의 설교도 말씀을 계속해서 들으셔야 돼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자인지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는 오직 성경만이 말해 줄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좋은 평가 받는 사람일 수가 있어요. 훌륭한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어, 저 사람은 자상한 부모님이야. 저 사람은 상냥한 남편이고 상냥한 아내야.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의 평가예요. 내가 누구인지 명확하게 말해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말해주시는 건 오직 성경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야, 내가 하나님 요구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없는 죄인 중에 괴수구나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그 큰 죄를 속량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깨닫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그 정말로 바다보다도 깊고 우주보다도 넓은 그 사랑을 깨달았을 때 참된 감사의 고백이 흘러나옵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내 삶에 손해가 온다 하더라도 주님, 저는 예수님을 인해 기뻐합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